자, 오늘 말씀은 확신하십시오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사람들이 귀신 들려서 눈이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께 데리고 왔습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을 그 자리에서 말하고 볼 수 있도록 고쳐주셨습니다. 사람들은 그 기적을 보고 충격을 받고 아주 놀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자, 여기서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 이 말은 바로 메시아, 구원자라고 하는 의미를 갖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말 끝에 아니냐라고 이렇게 부정 의문문으로 끝났습니다. 이것은 아직 확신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현대인의 성경에, 그 성경에 보면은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이분이 혹시 다윗의 후손이 아닐까, 아닐까 이렇게 추측하는 말로 번역을 해놨습니다. 자, 그러니까 사람들은 지금 자기 눈앞에서 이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그런 기적을 분명히 보았습니다. 봤는데도 불구하고 이 아직 예수님을 메시아로 확신하지 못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그때 성경에 능통한 그 바리새인들의 반응은 더 심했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리라. 자, 무슨 말이에요? 정말 말도 안 되는 논리를 펴고 있어요. 어린아이도 알 겁니다. 어떻게 귀신이 귀신을 쫓아냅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망하는 거잖아요. 예, 서로 싸우니 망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어요. 25, 26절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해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사탄이 만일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쉽게 말하면 자기 편끼리 싸우면 망한다는 거죠. 이건 누구나 다 아는 거 아니에요? 예? 어린아이들도 다 알아요. 지들끼리 싸우면 망하는 거죠, 뭐. 자, 그러면서 예수님은 그와 같은 기적이 왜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28절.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 게 아니라 성령의 힘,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쫓아냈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자, 우리는 오늘 이 본문 내용을 보면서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6장에서 한 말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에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세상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자, 예수님은 지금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과 싸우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지만 지금 예수님은 그들 사람들과 싸우는 게 아니라 그들에게 있는 그 배후 세력, 그 배후 세력과 싸우는 것입니다. 그들은 누구입니까? 바로 그들을 조종하고 있는 악한 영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눈앞에서 분명한 기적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의심합니다. 그리고 어린아이도 하지 않는 말을 성경에 능통한 바리새인들이 말을 합니다. 말도 안 되는 말을 합니다. 자, 이것은 사람이 하는 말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자, 왜요? 악의 영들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의심을 집어넣는 거예요. 예, 눈앞에서 분명한 기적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또 의심하게 만들고 또 의심하게 만들고 의심을 계속 집어넣는 거예요. 또 악의 영들이 어떻게든 말 같지도 않은 말을 내뱉게 하면서 우기게 하고 대적하게 만드는 거예요. 자, 요즘 여러분 매체를 보면 한 이단 사이비 종교 때문에 세상이 아주 떠들썩합니다. 이 교주가 젊은 여성 신도들을 성놀이개감으로 여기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정말 경악하는 것은 뭐냐면 그 젊은 여성 신도들이 그걸 좋아한다는 거예요. 예, 그걸 좋아한다는 거예요. 정말 말 같지도 않은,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행동 아닙니까? 그런 모습 아니에요? 이 젊은 여성들이 완전히 홀린 거예요. 정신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 여성들은 정말 그 말을, 그 교주의 말을 진리로 여깁니다. 누가 봐도 그것은 올바른 행동이 아니고 올바른 삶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따라갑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악의 영들이 이렇게 사람들을 넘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예, 사람들을 넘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말 같지도 않은 말을 하게 하고, 말 같지 않은 정말 이해되지 않는 행동을 하게 하고, 끊임없이 의심을 집어넣고 하면서 제정신으로 살아갈 수 없게 만드는 거예요. 그들의 목적은 오직 하나입니다. 뭐겠어요? 오늘 예수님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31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그 다음 절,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사하심을 받을 수 있지만, 용서를 받을 수 있지만 뭐는 못 받는다? 성령을 거역하는, 성령을 모독하는 그것은 결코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에요? 악한 영들은 지금 성령의 역사를 방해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진리를 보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이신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만들고 구원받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악한 영들이 끊임없이 우리를 침범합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그래서 의심을 집어넣고 또 잘못된 생각과 잘못된 진리를 쫓아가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 진짜 진리이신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만들고 믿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0절 11절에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리고 에베소서 6장 13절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예, 악한 날에, 지금은 악한 시대입니다. 악한 날입니다. 이때에 우리가 능히 그 사탄에게, 마귀에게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쓰러지지 아니하고 서기 위함, 예, 이겨내기 위하여 전신갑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악의 영들이, 악한 영들이 우리를 침범하고 공격해서 우리를 이 믿음으로부터 떠나게 만들려고 하고 믿지 못하게 방해하고 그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해서 우리의 믿음을 강건하게 하려고 할 때마다 그것을 방해하고 듣지 못하게 만들고 믿지 못하게 만들고, 쓸데없는 소리 하게 만들고 서로 대적하게 만들고 싸우게 만들고 다투게 만들고. 여러분들 교회 안에서 여러분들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관계입니까? 우리는 한 가지의 목적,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세워나가는 동역자들 아닙니까? 그죠? 우리 한 가정 안의 가족처럼 우리는 한 가지 목적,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한 가지 그 목적을 향해서 부르심받은 일꾼들입니다. 동역자들이에요. 서로 세워주고 일으켜주고 서로 붙들어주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서 끝까지 이 믿음 지켜나가는 그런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그런 동역자의 관계라고요. 여러분들은 저 때문에 믿음을 갖게 될 거고 저는 여러분들 때문에 믿음을 갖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중에 뭐 열 손가락 안 아픈 손가락 없다고 해서 우리 중에 누가 쓰러지면 또 함께 쓰러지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께 또 이렇게 세워주고 하는 그런 자들이에요. 그런데 악한 영들이 뭐 하는 거예요? 서로 싸우게 만들어요. 서로 대적하게 만들어요. 서로 비난하고 불평하게 만들어요. 우리가 어떤 관계인데? 동역자의 관계인데요. 서로 형제 자매 되어진 자들인데요. 그런데 자꾸만 그 안에서 싸우고 불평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마귀의 관계를 우리는 간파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싶을 때마다 우리는 선포해야 되고 대적해야 돼요. 그 비난의 입술을 멈춰야 되는 거예요. 우리끼리 싸워봤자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나라가 무너지게 되어지는 거잖아요. 내 믿음도 저 사람의 믿음도 이 교회의 믿음도 쓰러지게 되어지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것을 간파하고 대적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나는 비난하지 않으리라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나는 불평하지 않으리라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쫓아가리라라고 선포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기 위해서 침묵하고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신 그 길을 순종하여 따라 나갈 수 있는 그런 전신갑주를 입은 자가 되어야 된다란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자꾸만 그 악한 영에 넘어갈 때가 너무나 많아요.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내가 내 사람들과 내 형제들과 자꾸만 싸우려고 한단 말이죠. 그러면 결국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자, 여러분, 우리 영적인 눈이 저와 여러분들이 떠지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끼리 싸우면 안 되는 거예요. 다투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누가 좋아하는 거냐면 사탄이 좋아하는 거잖아요. 마귀가 좋아하는 거잖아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의심. 사탄은 우리에게 의심을 계속 집어넣는다고 했는데, 의심은 사람을 넘어지게 만드는 전조 현상입니다. 하와가 뱀의 간계에 넘어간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녀는 이렇게 말했어요. 창세기 3장 3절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여기서 죽을까가 뭐예요? 확신을 갖지를 못했다는 거죠. 죽을지도 몰라 라고 하면서 의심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했어요. 확신이 무너지고 의심이 들어간 겁니다. 그때 사탄은 그 의심을 틈타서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을 해요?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의심하는 그 마음 가운데 잘못된 확신을 집어넣은 거죠. 그러면 사람이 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단의 방식이 이거예요. 이단들이 누구를 찾아요? 어떤 사람을 찾아요? 의심하는 사람을 찾아요. 신천지나 등등의 그 이단들이 저 세상 믿지 않는 사람들을 전도하지 않아요. 기독교인들 중에 빼가려고 해요. 근데 그 기독교인 중에 어떤 사람? 이 현재 정통교회를 의심하는 사람, 자기 교회를 의심하고 목사를 의심하고 성도들을 의심하고 그래서 불만과 불평이 많은 사람, 이런 사람들을 찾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바로 진리다라고 확신을 집어넣어요. 잘못된 확신을 집어넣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넘어가는 거예요. 확신 있는 사람을 찾지를 않아요. 그 사람들은. 확신 있는 사람을 찾아서 그 사람을 넘어지게 만들려고 하지 않아요. 의심을 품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찾아와 가지고 틈타서 잘못된 확신을 집어넣는 거죠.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다 넘어지는 거예요. 다 거기에 넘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이단에 넘어가는 사람 중에 똑똑한 사람들이 많아요.
예, 똑똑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예, 자기가 생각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예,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이게 안 좋아, 저게 안 좋아, 저 목사 하는 말 저게 틀렸어, 이런 판단을 잘 하거든요. 똑똑한 사람들이. 예, 그러다 보니까 의심을 많이 품죠. 근데 그 의심을 품는데 그 이단이 이게 확실한 겁니다, 딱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오, 그래요? 하면서 그냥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잘 넘어가요. 교회 불만과 불평과 의심과 이런 것들이 많은 사람들이 이단에 쉽게 쉽게 넘어간단 말이죠. 자, 여러분들 그러기에 우리는 확신을 가지면서 살아야 돼요. 예, 확신이 있어야 돼요. 내가 믿는 이 믿음에 확신을 가져야 돼요. 절대 의심해서는 안 돼요. 그 의심을 틈타서 나를 넘어지게 악한 영들이 침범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무엇을 확신해야 됩니까? 무엇을 확신해야 되죠? 예수님에 대한 그 믿음의 확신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에게 가르쳐 준 게 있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믿음이 우리 안에서 흔들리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거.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나를 구원하신다는 거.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거. 그래서 내 삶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돌보시고 이끌어주시고 책임져 주신다는 거. 그 크신 능력으로 함께해 주신다라는 거. 예, 이것을 우리는 확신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이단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의 근거를 한번 대봐. 이렇게 접근을 합니다. 내가 확신한다 그러면은 그래? 그러면 성경의 근거를 대봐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할 말이 없어요. 여러분 그러나 근거가 왜 필요합니까? 내가 근거를 댈 필요가 뭐가 있어요? 근거를 알던 모르던 예수님은 변하지 않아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 변하지 않아요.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 변하지 않아요. 바뀌지 않아요. 그런 근거 몰라도 돼요. 그죠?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이시다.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게 진리란 말이죠. 근데 이단은 그것을 근거를 대보라고 하면서 우리를 흔들어 놓는 거예요. 의심하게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거에 흔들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이것만 내가 확실하게 믿고 나는 예수님만 믿으면 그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여 주셔. 그래서 나는 지금 예수님을 믿었으니까 나는 구원받았어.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내 힘듦과 어려움과 그 모든 것을 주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나를 지켜주셔. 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다면 여러분, 우리는 넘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넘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교회에서 아무리 문제가 있어도 아무리 저 사람이 잘못해도 그거 갖다가 흔들리지 않아요. 왜? 그 잘못한 그 사람도 그리스도이신 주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회복시켜 주실 것이기 때문에, 이 교회가 넘어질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의 주인이신 그 예수님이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능력의 주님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함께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것 다 걱정하지 않아요. 근데 이 믿음이 없으니까 자꾸 사람들이 잘못하면 뭔가 불안해지고 뭔가 걱정되어지고 염려되어지고, 그러니까 자꾸만 비난이 나가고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자꾸만 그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경의 지식으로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주변에서 뭐 성경이 어떻고 뭐 말씀이 어떻고 너 근거를 대보라는 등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에 여러분 흔들리지 마세요. 그거 갖다 의심하지 마세요. 내가 성경을 너무 몰라서 뭐 그런다는 등. 그러면 뭐 대학교 교수들만 다 구원받습니까? 누구든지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그죠? 똑똑한 사람이든 똑똑하지 않은 사람이든 능력이 있든 없든 부자이든 가난한 자이든, 얼굴 색깔이 까맣든 하얗든 노랗든 그런 건 상관이 없다. 누구든지 믿으면, 누구든지 예수가 그리스도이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으면 구원받는다라고 했어요. 그거는 알잖아요. 그죠? 그 정도는 아시죠? 네, 그 정도만 알아도 돼요. 그리고 그 믿음 안에서 매 예배 때마다 부어주시는 그 말씀 잘 듣고 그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고 따라가려고 하면 되는 거예요. 그 이상의 어떤 지식, 해박한 지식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그 예수님을 믿고 그 믿음 안에서 내가 주님께서 가자라고 하는 것을 순종하여 나가는 거예요. 나한테 주어진 역할 충성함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때그때 부어주시는 영의 양식을 먹고 그 영의 양식대로 쫓아가는 거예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충분해요. 그러면 충분해요. 자, 여러분, 이 시대가 악한 시대인 것을 여러분들 다시 한번 깨달으시고 끊임없이 내 마음 가운데 의심을 집어넣으려고 하는 악한 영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어떤 일로 나를 공격할 때에 그 사람이 나를 공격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악한 영이 저 사람을 통해서 이 상황을 통해 이 환경을 통해서 나로 의심케 만들고 넘어지게 만들려 하는구나 라고 깨달으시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믿음으로 온전히 대적하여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끝까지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 끝까지 이 믿음 지켜나가고 그때그때마다 부어주시는 영의 양식을 잘 듣고 내가 무엇을 하기를 주님이 원하시는지를 잘 깨달아서 그것에 순종하고 충성하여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최선을 다하여 우리 노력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온 것도 정말 주님께서 나로 더욱더 강건케 해주시려고 이끌어 주신 것이고, 또 오늘 이원철이라고 하는 이 사람을 통해서 전해지는 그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영의 양식이 되어져서 오늘 하루 어떻게 내가 살아가야 되는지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기 위해서 부어주신 말씀인 줄 또 믿고 따라가는 거죠. 그리고 내일 또 나와서 주님이 말씀 부어주시면, 내일은 나오면 안 되는군요. 내일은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그 말씀 부어주신 말씀에 또 그 먹고 또 따라가면 되고, 주일날 또 말씀 또 먹고 또 따라가면 되고, 또 월요일날 또 말씀 듣고 또 따라가면 되고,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나가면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구원받으려고 박사학위 딸 필요가 없는 거죠. 아멘. 예, 오늘도 우리 기도로 승리하고 돌아가시는 여러분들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주님과 함께 동행하여 나가는 모든 승리의 삶이 되어지길 축복합니다.